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아, 여러분 혹시 선재 업고 튀어라는 드라마 보신 적 있나요? 제가 최근에 봤는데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그러던 와중에 지인분이 그 류선재 역할 하신 분의 팬이어서 선재 업고 튀어에 나온 드라마 교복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셔츠, 자감고 마크, 파이핑, 파이핑이랑 똑같은 원단입니다. 자, 먼저 셔츠에 포켓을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크 받고 여기 파란색 테두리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먼저 포켓 먼저 뜯어주고, 소매에도 여기 위에 파이핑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소매도 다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켓 위에다가 원단을 이용해서 파란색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은 오버로크 한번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여기다 이제 자감고 마크를 달아주면 포켓은 끝이 납니다. 만든 포켓을 다시 셔츠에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매에다가 파이핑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핑 달았으면 다시 소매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 이렇게 한번 넘겨서 위에서 눌러주면 이렇게 파이핑 한 단 소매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소매 안쪽까지 마감해주면 소매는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선은 완료가 됐고요. 교복 전체적으로 보면 뭐 드라마에서 나온 거랑 완전 똑같진 않지만 최대한 어, 똑같이 보일 수 있게 따라해서 만들긴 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뭐 물어보실 게 있으시면 네이버에 빈티지 리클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유튜브 댓글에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